이런 데가 있었나? 잠깐만, 냄새가 난다. 냄새가 난다. 땅굴에 냄새가 난다! 이 근처 아니었나요? 예, 개똥촉입니다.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아까 소라 못 먹은 것 좀 한번 try하러 가볼까요? 섬 어딘가에 있는 식물과 결합한 특별한 북을 사용하면 일부 산의 높이를 바꿀 수 있는 듯합니다. 라는데 일단 이거는 잠깐만, 형태 변경? 일단은 내가 아까 소라가 하나 있었거든요? 이건데 여기 근처에 있는 건데 여기에 산의 높이를 더 올려야 되나? 뭔가 여기 박혀있을 것 같거든요, 느낌이? 여기 있는 이 산의 높이를 올려야 될 것 같은데? 아까 산에 있는 무언가 그, 그 식물과 결합을 해가지고 모시게 하면 된다 했죠? 저, 어, 얼음나무님 혹시 도움을 주실 수 없나요? 뭔가 물을 빼는 건 아닐 거란 말이지?
흩어진 재물은
야, 이거 옛날에 이거 이거 이게 이게 그 발판인데 이게 이거 발판 눌러가지고 이제 그 물 조절하던 거. 아, 잠깐만, 그 혹시 이걸 쓰는 거 아닐까? 무언가 이걸 써서, 써가지고 연주를 시키거나 변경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설명을 다시 한번 읽어보자고요. 아니, 설명에서는 무슨 특수한 식물하고 이제 식물을 모시게 해가지고 한다 했거든? 그래, 모시게 말하는 거 보니까 내가 뭔가 잘못 읽긴 했나 보다. 설명 혹시 어, 어디서 다시 있습니까? 어, 섬 어딘가에 있는 식물과 결합한 특별한 북을 사용하며 일부 산의 높이를 바꿀 수 있는 듯 합니다. 아, 그냥 이거를 그냥 이거 쓴다는 거네. 오, 확실히 높아졌어. 한번 가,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일단 저기 문 하나도 생긴 했거든? 아저씨 있는 곳이었구나! 예, 저 사과자. <laughs> 그러면 이것도 이 배치도 아닐 거란 말이야? 아, 야, 그 마인크래프트에 혹시 다이아 곡괭이 좀 갖다 주면 안 돼요? 나 그냥 이거 아래 파서 들어가면 안 될까, 이거? 야, 이게 딱 봐도 이 아래인데. 아, 이런 데가 있었나? 잠깐만, 냄새가 난다. 냄새가 난다. 땅굴에 냄새가 난다! 이 근처 아니었나요? 예, 개똥촉입니다. 그렇습니다. 실은 내가 입구를 지금 헛다리 짚은 게 아닐까? 알고 보니까 막 저기 막 저 다른 데서 타고 들어가는 그런 거 아닐까? 여기도 뭐야? 어? 어? 오, 쉣! 여기다!
조급해할 것 없어.
여기다, 여기다.
자, 변경. 불속성 활 일 티어 요이미야 꺼내겠습니다. 뭐야? 뭐야? 또 뭐야, 씨! 야, 야, 태워, 태워! 야, 태워, 그냥 태워! 어? 산불 내! 야, 씨! 안에서 뭔가 기믹을 푼 다음에 다시 와야 되나 본데? 아, 야, 귀찮아. 야, 잠깐 어딨냐. 이거 여기다가 여기 박아놓자. 쓸 수 있나? 하... 아... 자, 다시 여기 덩굴이 내려왔는데 일단 보이는 거 이거밖에 없거든요? 음, 이거랑 이거. 여기도 있고 이게 열렸는데 근데 여기서 이거를 묻혀도 아, 이렇게 물 빼는 거구나, 이렇게. 아, 저기 저렇게 있네. 일단 상자 맛있게 먹고요. 에임보다 못 찾겠어. 어디 있냐? 이거 비슷한 횟대가 아까 알베도 거기에도 있었잖아. 알베도 그 동굴이었나? 거기도 하나 있었거든요. 이 길을 따라가면은 여기 세 번째도 있고. 저 문이 아까 알베도 동굴에 있었는데? 혹시 어디로든 문? 와, 어디로든 문. 다시 돌려보내줘요. 이러면 또 물 빠지겠죠? 자, 마지막 영상 소라. 아, 열여섯 번째 거. 일단은 소라 하나 더 얻었습니다. 일단 스킨도 스킨이지만 이건 다 먹어야지.
<laughs> 나도 운이 좋을.
이제 여기로 발사해서 저기로 넘어가는 것 같은데 저기 안에 뭐가 더 있나? 들여보내줘! 들여보내달라고! 들여보내줘! 아, 나 진짜 잠깐 저것도 뭐 있어. 분명히 뭐가 있다고. 분명히 뭐가 있어. 터트리는 건가? 일단은 뒤쪽에 무언가 있진 않아요. 그렇다면은 이걸 통과시키거나 아니면은 바꾸는 건데 지금 물이 빠져있는 상태잖아. 여기서 산을 변화시키면은 다른 게 있지 않을까? 일단은 그것부터 한번 테스트 해봐야겠다. 근데 이러면은 아까 붕시에 당했잖아. 아! 여기 막혔잖아. 어, 막혔는데 우리에게는 어디로든 문이 있거든요? 알베도가 있었던 곳에 어디로든 문을 내가 열어놨단 말이야?
조급해할 것 없어.
아, 이래서 어디로든 문을 해놓은 거구나. 야, 원석 못 참지.
조급해할 것 없어.
아, 걸렸다. 파이어! 여기서 중간 간 다음에 통과돼가지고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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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. 음,
보물찾기에 일가견 있네.
맛있다. 어, 음률 꽃을 조, 막 도면으로 주네요.